닥터후 만나기로 했죠? 네. 닥터후 속이기 몰카. 저 닥터후 올 때쯤에 손을 잡고 있을 거예요. 그러다가 딱 걸린 척 할 겁니다. 렛츠 꼬돌이.
네, 사실은 수빈이의 역몰카를 할 생각이거든요. 전 여자친구라고 하고 전화하면서 어떤 반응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주작 없고 진짜 몰카입니다. 이제 가자, 진짜 제대로다.
그 뭐야, 서로 삼 다시 일 번 출구 쪽에 잠깐 있는데 어, 설마 저쪽에서 오진 않겠죠? 아 근데 여기 지금 네 얼굴 우리 얼굴
어, 미정아. 어, 미정아. 어.
진짜 그러면 안 된다.
아니, 아니.
왜?
아니, 옛날에 연락했던 여자가 연락 와가지고.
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요. 오빠 모른다며.
미안, 미안해서. 뒷맹 몰카 렛츠 go!
예.